어, 아무래도 이 그 날씨 속에 이렇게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인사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아, 이거 뭐 <laughs> 이제 끝나고 아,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마 오늘 그 차가 좀 바뀌어가지고 어, 우리 차인지 잘 모르시고 아직까지 밖에 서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인스타 라이브 쑥, 쑥스럽네요. 어색하고. 네. 뭐 녹화 잘 끝났고 사실 뭐 한 시부터 시작했지만은 진짜 많은 또 우리 아리스들이 와주셔서 행복하게 녹화했던 것 같고요. 어, 기다리는 항상 이 뭐 방청은 기다리는 게 사실 좀 힘드니까 어, 그렇지만 아마 오늘 또 무대 하면서 또 좋은 추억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차는 그 차가 좀 아파가지고 저기 그 카센터에 잠깐 예, 가 있습니다. 여러분 뭐 진심으로 고생 많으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바이바이.